현재 그 코로나 지금 우리가 지난번에도 3차 유행을 이렇게 걱정하고 3차 유행이 본격화되면서 이 과정에서 지금 이제 백신 문제 때문에 백신을 제대로 확보를 못했다. 이것 때문에 논란이 큽니다. 백신의 확보 문제에서 뭐 야당 일각에서는 국정조사까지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주장할 정도인데, 먼저 현재 코로나 재확산 위기와 백신 문제 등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나오는 백신 문제의 근원은 공무원이 무능한다든가 국가가 이 정책상으로 실패했다든가 백신을 확보하는 어떤 전략에서의 문제라거나 또 총리가 이야기한 7월 시점에서 확진자가 적어서 안이하게 했다라는 문제가 아니라 백신 TF를 만들어 놓고도 예산이나 권한도 부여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흘러갔다. 그래서 도대체 왜 이 항체 치료제라는 셀트리온의 그 치료제에 저렇게 집착하는가? 치료제는 없다라고 세계적으로 거의 결론이 났고, 또 하나 국산 백신이라는 게 결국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OEM으로 지금 SK바이오가 생산한다라는 건데, 도대체 이 백신을 그걸 국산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 어제만 해도 오부 요인을 불러다가 지금 청와대에서 백신은 만든 나라가 먼저 맞는 게 당연하다라고 하면서 사실상 백신 주권을 강요했고, 총리는 어제 오후 늦게 셀트리온 공장을 방문했어요. 그래서 정권이 도대체 왜 이러는가? 심지어 나오는 이야기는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의 지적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이 오랫동안 여러 차례 인터뷰를 했더만요. 1월 달에 약사법을 바꿔서 전 국민을 검사시키고 그중에 확진자는 자기 셀트리온 맞으면 다 치료된다. 그리고 비확진자는 1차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들어오는 대로 맞고 그 다음에는 국산 백신 맞으면 된다. 그래서 연말에 코로나 청정국을 선언할 수 있다. 이 어떻게 보면 무슨 SF 영화에나 나올 황당한 문제에 권력 핵심이 꽂혀 있고 실질적으로 굉장히 가깝고 자주 만났고 발언도 시켰고 대통령이나 총리 입으로 여러 차례 언급을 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가면 이것이 결국 백신 미확보에 대한 공무원의 무능이나 예산 배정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스캔들로 가는 단계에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뭐 우리 황 소장님의 우려 지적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습니다. 그걸 갖다 정치적인 쟁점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은 좀 신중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뭐 정부가 사실은 제가 봐도 지금 판단 미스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사실 다른 나라들이 저렇게 그러니까 백신 확보에 저렇게 나설 때만 하더라도 K방역의 성과가 상당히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백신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부작용이 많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백신 하나 만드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시간 내에 만들어지는 백신에 대해서는 안정성, 효용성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검증이 필요하다는 그런 것은 뭐 일반적인 상식이잖아요. 먼저 맞는 나라들이 지금 영국, 그 다음에 미국 이런 식의 순위를 보면 상당히 지금 코로나에 대해서 가장 치명타를 입은 국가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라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서둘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그런 모습들을 지켜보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일종의 상대적 박탈감이랄까 불안감이 엄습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다가 지금 소위 말하는 3차 웨이브, 3차 유행이 지금 시작되면서 상당히 지금 이 전면적인 락다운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공포감이 겹쳐서 지금 백신에 대한 이 물량을 확보하지 못한 것 자체에 대한 질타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깨끗하게 사과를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백신 확보가 늦었고 거기에 따른 상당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우려는 나오는 게 사실이거든요. 오늘 뭐 일부 언론 보도에 보니까 이 지금 백신 여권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백신이 만약에 그러니까 일반화되어 있는 나라들 같은 경우는 자기들끼리는 충분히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는 지금 백신에 뒤처질 경우에는 만약에 이 인적 교류나 이런 물적 교류가 안 됐을 경우에 그 경제적 타격이 어떻게 할 것이냐. 진짜 이런 부분들은 진짜 이 초당파적으로 머리를 맞대야 될 부분이다. 그것을 위해서는 대통령이 전면에 나서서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상황 판단한 착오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 관련돼서 우리가 예산을 집행하고 조금 이렇게 돈을 웃돈을 주고 사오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면하게 해주자. 이거 국회 차원에서 이렇게 합의를 하고 예산 거기에 맞는 뭐 그러니까 뭐 조단위 예산이 필요하면 진짜 추경을 해서라도 편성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더 지금 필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데이터 리서치 쿠키뉴스가 조사했는데 현 정부 이 코로나 대응에 대해서 신뢰한다가 48.4, 신뢰하지 못한다가 50%입니다. 5월달 한창 그 K방역이 성과를 발할 때는 신뢰한다가 77, 신뢰하지 못한다가 19였습니다. 신뢰하지 못한다가 19가 그때 최저인데 지금 신뢰하지 못한다가 50%까지 늘어났죠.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대구에 코로나가 한참 확산될 때 그 당시 신뢰하지 못한다가 51.8%였습니다. 근데 현재 신뢰 못한다가 50%, 그 당시 신뢰한다가 46인데 현재 신뢰한다가 48.4%입니다. 즉 현재 국민들의 현 정부의 코로나 정책에 대한 대응 정책에 대한 신뢰도는 대구 때 그 당시 마스크 공급 문제로 갈팡질팡 할 때의 그 수준까지 가가 있다. 그 다음은 백신과 관련해서 뭐 여기 있습니다. 2월 3월까지 백신 접종하고 11월까지 한 60, 70%가 접종하겠다는 정부 로드맵에 대해서 늦다가 63, 뭐 늦지 않다가 34.9. 그 다음 현재 코로나에 대해서 얼마만큼 위협을 느끼느냐, 두려움을 느끼느냐, 두려움을 느낀다가 91.1%. 절대 국민 10명 중에 9명이 두려움을 느끼고 있고, 그러면은 3차 확신과 관련해서 다음 중 어느 주장에 더 동의하느냐? 정부의 대책과 지침을 따르지 않는 국민과 단체, 자영업자, 기업의 책임이다. 41.9. 국민의 협조에도 불구하고 제때 제때 대비하지 못하고 있는 정부의 책임 46.0. 현재 국민들은 현 정부의 책임을 묻고 있으면서 굉장한 공포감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자, K방역이 그 자체가 완벽한 방역 시스템이 아닙니다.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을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게 무엇이었느냐? 병원, 확산될 때를 경험한 병원, 다음 백신 치료제, 그 다음 민간 쪽에 지금도 가보면은 얼마나 방심하고 있는지 실내 공간에 환풍기 제도를 지금 공사해 놓은 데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왜 돈이 없습니까? 우리나라가 그 백신 안전성 보고 백신 하나를 살 정도로 그렇게 신중하게 해야 될 정도로 돈이 없나요? 예를 들어 우리 캐나다 같은 경우는 5배수를 구입을 했다는 거죠. 이 제품 저 제품 해서 여러 제품 중에서 만에 하나 그때 당시 되어갖고 구입해보고 제일 안전한 거 국민들 맞추고 덜 안전한 거는 뭐 제3세계 줘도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나라 그 정도 자원이 있었습니다. 재원됩니다. 근데 그걸 안 했던 거죠.
코로나 K방역의 성공으로 사실상 현재 여건은 지난 총선을 승리로 이끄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국민들의 협조, 우리 국민들의 코로나에 대한 어떤 방역에 있어서 이렇게 모두가 그게 대해서 동참했던 것, 이 부분들이 가장 컸다는 이런 이야기들이 그건 누구나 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거기에서는 여야도 없고 이념도 없고, 그러한 건데, 근데 그 부분이 지금 이 3차 유행을 갖다가 맞이하면서 여러 지금 이제 문제들이 돌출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 백신이 왜 우리가 준비 안 돼 있느냐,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병상 문제 해결되지 못하고 있다. 만약에 실수라든지 실패를 했으면 그것을 자인하고 사과를 하고 빨리 극복을 해서 나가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백신들을 갖다 각 나라에서 이 계약하고 할 당시에 우리는 이렇게 수가 100명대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 이게 그리고 이 상당히 좀 이렇게 여유롭게 좀 백신의 수급을 갖다가 바라봤고, 그래서 안정성 위주로서 이렇게 그걸 보면서 하자 뭐 이런 말도 일리가 있죠. 그런데 이 금방 말한 대로 제가 볼 때는 캐나다에서 5배를 이렇게 주문해 놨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우리가 선제적으로 좀 더 넉넉하게 거기에 대한 대비를 못한 부분들은 분명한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코로나로 온 국민이 불안하고 경제가 엉망이 되고 하는 상태에서 이걸 현재 국정조사 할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부분들은 대통령이 나서서 국민들한테, 우리 권위주의 시대 대통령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왕적 대통령 시대도 아니고, 그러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 전체 이 공직자를 대표해서, 정부를 대표해서 국민들한테 불안감을 씻어주고, 뭔가 지금이 어렵더라도 나은 내일이 있으면은 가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신뢰가 제일 중요하다 봅니다.
예? 만약 입장을 바꿔가지고 박근혜 정부가 이 방역을 이렇게 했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만약에 지금 여당이 야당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앞으로가 더 확산되고 더 퍼져나가고 의료 시스템이 마비되고 수습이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래 보고요. 내일부터인가 뭐 은행들이 2천만 원밖에 대출 안 해준대요. 그래서 지금 은행들이 3월 달에 지금 유동성의 위기가 온다고 보고 대출 제한에 나서고 있는데 3월 달에 굉장히 큰 위기가 온다라고 보고 심지어 뭐 홍남기 총리조차도 금융 유동성의 위기를 언급하면서 지금 은행들 보고 거의 대출을 중단시켜 가고 있어요. 올 겨울 내내 이 코로나가 더 어려워지고 영업 제한을 받을 거라고 보면 뭐 사실적으로 말하자면 상당수의 자영업자들이 붕괴될 거라고 봅니다. 폐업을요. 그랬을 때 이제 그들이 파산하면 과연 은행 대출을 갚을 여력이 있느냐 없다는 거는 전부 다 알고 있다고 해요. 뭐 내년 봄쯤 되었을 때 정말로 지금 생각하는 일들이 좀 초라할 정도로 경제적인 문제까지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 문제는 문정권에서 이야기한 한국형 뉴딜이라는 부분이 뭐 스마트 뉴딜, 그린 뉴딜이라는 게 태양광하고 현대차, 삼성전자 뭐 이런 거에 부분에 국한되고 있어요. 굉장히 방향을 잘못 잡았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럴 때 부동산 폭동까지 일어나고 있으니까 아예 그냥 대거 국가적 주택 공급을 해서 집을 짓는데 노가다판을 동원하고 각종 자재를 동원하는 게 훨씬 효율적인데 고용 창출 효과도 없는 스마트 그린 뉴딜을 한다. 이거는 뭔가 다른 목적이 있어서 끼워 맞추면서 거꾸로 가고 있다 봐요. 이 정권이 하는 꼬라지로 봐서는 수습 불가능으로 접어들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봄 때 우리 황 소장님의 저기에 의하면 지금은 거의 대공황 정도 수준에 왔어야 되는데 지금 뭐
지금이 공황 수준이 아니에요. 경제가.
장사하는 사람한테 가서 한번 그래 보세요.
그럼 지금 주가는 그럼 어떻게 된 건가요?
아유, 주가가 지금 그래서 곧 폭락할 거라고 난리지 않습니까?
자,
주가가 지금 제조업이나 실물 경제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냥 투기죠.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laughs> 근데 어쨌든 저는 그렇게 뭐 비관적으로 보고 싶지는 않고요.
죽기 전에 다 투기도 해요.
내년 아마 상반기 정도 되면 미국이 다 지금 접종이 완료되고 나면 아마 이 코로나도 기가 꺾일 것이다. 그리고 내년 하반기 되면 상당히 본격적인 이제 경기 반등이 일어날 것이라는 게 다수의, 아니 지금 그 경제 전문가들의 예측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우리가 지금 미국이나 영국에 비해서 지금 확보가 늦다. 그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만약에 지금 이 대다수 지금 이 과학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듯이 백신의 효능이 사실 90%가 된다고 한다면 뭐 저는 뭐 이건 결국 극복하는 건 시간의 문제가 아닐까. 문제는 이 시간이 상당히 그러니까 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러니까 극복의 시간이 좀 길어짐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그 상당한 고통은 좀 있을지 몰라도 이렇게 이 극단적인 상황으로까지 내몰릴 가능성은 저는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stimulus pact라고 해서 지금 우리 미국판 재난지원금 아닙니까? 지금 9,700억 달러인데 지금 미국 조야에서는 너무 적다. 지금 2조 달러까지 지금 늘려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한다고 한다면 유동성 문제도 미국에서 뭐 미국은 뭐 어차피 달러 찍어내는 나라니까 뭐 거기서부터 시작을 한다면 저는 오히려 과유동성에 따른 이게 오히려 경제적인 그런 이 악영향을 더 걱정해야 될 시기가 아닐까. 사실 뭐 아까도 제가 방금 주가 문제 이야기했지만 주식도 제가 봤을 때 실물 경제에 비해서 지금 상당히 조금 주식이 너무 붕 떠 있는, 그러니까 상당히 과열되어 있는 상황이 분명히 있는 것이거든요. 그 유동성에 따른 여러 가지 시장의 경제적인 부작용, 예를 들면 지금 부동산 가격의 급상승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큰 요소인 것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한 실물 경제 때문에 유동성 위기가 왔다? 그렇게까지는 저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저 백신이 보통 한 10년, 빨라도 5년인데 저 후닥닥 만들었는데 내년까지 마치는 게 20억 명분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백신의 변종이나 바이러스 이런 걸로 봐서는 백신으로 인해서 이 세계 경제가 정상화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자, 1일 확진자 숫자를 에만 보지 말고 다른 수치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안 할 수 없으니까 해보는 거죠.
한 달 전에 전국민 8,000명을 16명이 항체가 형성이 돼 있었다. 그래 따지면 0.2%입니다. 전 국민으로 따지면 그대로 한 사람은 10만 명이 항체가 형성이 돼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은 국민들은 자기가 코로나가 감염됐는지도 모르는데 코로나가 다녀갔다는 거죠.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뭐가 하면은 백신 치료제 대규모 확산됐을 때는 백신 치료제 병원, 그 다음 여기 지금 이 민간 쪽에다가 준비해 놔놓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시간이 걸리고 해결이 될지 안 될지 로드맵 자체가 지금 안 나오고 있다 보니까 국민들은 불안한 거고, 두 번째는 이 국내 경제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 지금 대기업은 괜찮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 자영업자라든가 이 민간 이 영세 소상공인들은 이미 현 정부들을 무렵에 이미 한계 상황에 와 있었던 업종들입니다. 그 업종들은 3개월 또는 6개월 정도 버티는 것이 거의 한계 상황입니다. 지금 봄부터 시작해서 이미 6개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현실적으로 무너지고 있는데 그거를 인정을 해야죠. 내년 정도까지는 코로나 영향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개월, 6개월 더 버티기 어려운데 내년까지 버티라? 거기 버틸 수 있는 업종 기업 몇 개 없습니다. 노무현 정부는 빚내갖고 쓸 줄 몰라서 안 썼나요? 노무현 대통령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제일 인기 없는 대통령 될 거라고 했어요. 한 번도 부양책을 안 썼습니다. 그래서 국가 재정을 강화시켰습니다. 근데 이 정부는 코로나 오기 전에 이미 재정 지출을 너무 많이 해버린 거예요. 사실 지금 그 재정 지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재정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지금은 기껏 추경을 10조 되는 거 갖고서 여야하고 야당이 협조해주니 안 해주니 이야기하는데 1년에 예산을 100조 가까이 늘려갖고 몇 년을 그렇게 정권 초 1년, 2년 써버렸지 않습니까? 그 돈 어디에 썼나요? 그러니까 지금 현 정부가 경제적으로 대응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라는 거죠.
미국이 기축통화국이다 보니까 그렇게 2조 불까지 풀겠다. 부동산 문제도 결국 유동성 문제 때문에 생겨난 문제다, 이런 지적들도 많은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될지는 향후 기추로 봐야 되지 않나. 가장 큰 문제인 양극화, 이게 개인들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이 양극화 현상이 점점 더 심화되지 않겠는가. 제가 들은 소상공인 연합회장 이 직책을 가진 분들은 이제 내년도는 무너진 이 망한 소상공업자를 어떻게 다시 재기할 것인가가 참 제일 주어진 과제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정말 이 여야가 이 정부와 그리고 민간이 이 내년의 경제 회복은 바로 전쟁 같은 시기에서 서로 함께 해결해 나가는 그런 마인드로서 함께 가야 되지 않느냐. 그런 점에서 좀 나라를 걱정하고 또 이 지도자들은 이렇게 이 전체 나라 국민을 위해서 아마 그 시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준비를 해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